인간 이재명은 다릅니다. 화전민의 집에서 태어나 13살의 소년공이 되었던 이재명 지사가 사법고시에 합격하고 공단으로 돌아가 노동자의 벗으로 살다 공약 이행률 1위 시장이 되고 도지사를 거쳐 대선 후보에까지 이르는 과정을 총체적으로 보여주는 책이 인간 이재명입니다. 좌우 피아를 가리지 않는 기득권 세력이 상처낸 인간 이재명의 참모습. 몇 번이고 눈시울을 뜨겁게 만드는 감동적인 이야기. 소설보다 재밌는 이재명 서사의 정본. 인간 이재명을 만나보십시오.
두 번째 이야기, 14살 소년공에게 남은 100개의 흉터.
매일 14살 아들의 손바닥에서 핏자국을 보아야 했던 어머니의 조바심을 더는 외면할 수 없었다. 이번에는 아버지가 취업 공고판에서 적어온 공장의 이름을 내밀었다. 이재명은 면접을 보고 공장을 옮겼다. 그가 네 번째로 취업한 회사의 이름은 아주냉동이었다. 상대원 공단에 있는 빙과류 판매용 냉장고를 만드는 공장이었다.
아주냉동에서 그가 맡은 공정은 함석판을 접고 자르는 일이었다. 절곡과 절단을 하는 샤링기에 함석판을 정확히 올리고 페달을 밟으면 단두대처럼 생긴 날이 떨어졌다. 샤링기에 올려놓은 함석판을 재단선의 날에 맞춘 상태에서 재빨리 페달을 밟는 타이밍이 중요한 작업이었다.
바로 페달을 밟지 않고 머뭇거리면 함석판이 움직이면서 부정확하게 잘리고 그러면 불량 처리가 됐으며 그뿐만 아니라 반원 전체가 빠따를 맞아야 했다. 아주냉동에서는 빠따를 맞지 않는 날이 드물었다. 아침에 출근하면 작업 시작하기 전에 반장이 군기를 잡는다고 엎드려 뻗쳐를 시키고 일단 몽둥이로 엉덩이를 한 대씩 후려쳤다.
군기가 빠지면 사고가 난다는 이유였다.
몇 대를 더 때릴지는 그날 반장의 기분에 달렸다. 퇴근하기 전에도 집합을 해서 또 빠따를 맞았다. 분량 없이 초과 생산하거나 반장의 기분이 좋으면 그냥 지나가기도 했지만 그런 날은 드물었다. 실수하거나 반장의 심기를 건드리면 작업 도중에도 얻어터지기 일쑤였다.
그렇다고 재단선에서 손을 빼기 전에 페달을 밟으면 손목이 날아갔다. 아차 하는 순간에 함석판과 함께 손가락과 손목을 날려버리는 기계가 샤링기였다. 절곡 작업을 하다 손을 빼는 타이밍을 놓치거나 기계가 오작동을 하면 여지없었다. 옆에서 작업하던 노동자의 손가락이 잘리는 것을 그의 눈으로 직접 본 것은 아주냉동에 들어간 지 오래지 않아서였다.
어. 옆에서 절단 작업을 하던 노동자는 비명을 지르지 않았다. 잘린 손가락에도 신경이 남아서 그 손가락이 튀어다닌다는 말은 들었지만 정말 그럴 줄은 몰랐다. 그보다 훨씬 고참인 노동자는 어! 하면서 움찔거리는 손가락을 집었다. 그 고참이 히죽 웃으며 토막난 손가락을 비닐봉지에 집어넣을 때까지 그는 얼어붙은 채 멍하니 그 광경을 지켜보고만 있었다.
벌써 두 개의 손가락을 날려먹은 그 고참은 세 번째 토막난 제 왼쪽 손가락이 든 비닐봉지를 제 오른손에 들고 작업장에서 달려나가며 비로소 비명을 질렀다. 어가 아니라 악! 이었다. 그보다 조금 먼저 들어온 다른 노동자가 아는 체를 하며 겁을 줬다.
샤량기는 날이 예리해서 자기 손가락이 날아가도 처음엔 몰라. 그냥 차갑고 서늘하지. 손을 들어보고 손가락이 없는 것을 보고 나서야 알아. 섬찟하지? 손을 놓고 멍청이 서 있는 그를 향해 반장이 소리쳤다. 이 새끼 일 안 해? 무슨 구경 났어?
작업은 계속되었고 그와 그의 동료들은 퇴근 시간에 다른 어떤 날보다 세게 빠따를 맞았다. 개새끼들이 아직 덜 맞았지. 배때지가 불러서 군기가 빠졌어. 아주냉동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고의 원인은 빠진 군기였고 회사의 유일한 대책은 빠따였다. 그날 밤 이재명은 악몽에 시달렸다.
툭하면 손가락의 지문이 뜯겨 나가는 동막 고물을 피해 옮겨간 아주 냉동이었는데 살쾡이 피하려다 호랑이 만난 꼴이었다. 그는 샤링기 앞에서 단 한순간도 방심하지 않았다. 가진 거라고는 몸뚱이 하나뿐인 그였다. 다행히 그는 페달을 잘못 밟지도 않았고 그가 잡은 샤링기가 오작동을 하지도 않았다. 그러나 그의 몸은 거의 매일 예리한 함석 모서리와 단면에 찢기고 또 찢겼다.
두 번은 손등의 뼈가 드러날 정도로 깊이 베었다. 함석의 단면과 모서리는 모두 예리한 흉기였다. 그가 손등을 크게 벤 것은 14살의 봄날이었다. 자르던 함석의 단면이 칼날이 되어 그의 손등을 길게 그었다. 깊이도 제법 깊었다.
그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작업장 귀퉁이에 놓인 빨간 약을 바르고 제자리에 돌아와 일을 계속했다.
이야기해봐야 퇴근 시간에 맞을 빠따의 숫자만 늘어났다. 점심시간에는 갈라진 손등을 러닝셔츠 자락으로 누른 채 공장 뒷마당을 서성거렸다. 공장 담장 너머 산등성이에 핀 진달래가 눈부셨다. 교복을 입은 학생들이 공장 울타리 밖을 지나 진달래가 핀 산기슭을 따라 걸어갔다. 화사한 봄볕이 그의 회색 작업복을 더욱 초라하게 만들었다. 그날따라 교복이 너무나 부러웠다.
아주 냉동에도 교복을 입고 출퇴근하는 학생이 한 명 있었다. 이재명은 그 학생이 다니는 학교가 어떤 학교인지 물어보고 집에 가서 아버지에게도 자기가 학교에 가고 싶다고 얘기했다. 아버지는 허황된 생각으로 시간 낭비, 돈 낭비하지 말라며 그가 야간 고등공민학교에 가겠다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그날 밤 그는 이불을 뒤집어쓰고 오래 울었다. 그렇지만 다음날 아침에는 어머니에게 도시락 2개를 싸달라고 했다. 이제 그의 집은 밥 걱정을 할 정도는 아니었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물론 형들과 그까지 모두 돈을 벌었다. 심지어 여동생 재옥이와 막내인 재문이도 학교에 다녀오면 시장통 공중화장실로 가서 어머니의 일을 거들었다.
공장에 야간학교 다니는 학생이 있었다. 나도 그 고등공민학교에 들어가려고 집에 얘기했더니 거긴 3년 다녀서 검정고시 봐야 한다고 했다. 그러니 학교 갈 생각 말라고 해서 건넌방에서 한없이 울었다. 이재명 일기 1980년 1월 8일.
아버지는 어머니와 동생들을 불러 올린 다음부터 예전과는 정반대의 사람이 되었어요.
이재명의 형 이재영.
악착같이 일하고 지독하게 아꼈어요. 우리 형제에게 공부도 시키지 않고 돈을 모으려고 했지요. 아마 어정쩡하게 공부해봐야 자신처럼 될 뿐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집에는 버는 사람만 있고 쓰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나와 동생들도 월급 받으면 고스란히 아버지에게 가져다 줬어요. 그래서 몇 년 만에 월세에서 200만 원짜리 전세로 옮겼어요.
이재명의 둘째 형 이재용은 그의 형제들 모두 자기 일은 자기가 다 알아서 했으며 집에 부담을 주지 않았다고 민정현정에게 말했다.
공장에는 이재명보다 훨씬 어려운 노동자들이 많았다. 도시락도 싸오지 못하는 또래의 소년공 친구들이 여럿이었다. 시골에서 올라와 소년공들끼리 방 하나를 얻어 여럿이 자취를 하는 친구들이었다. 어머니는 두말 않고 이재명에게 친구들 몫의 도시락 한 개를 더 싸주었다. 그는 어머니가 싸준 양은 도시락 두 개를 들고 다시 공장으로 갔다.
이재명은 점심시간이면 슬그머니 자리를 피하는 친구들의 손목을 끌어당겨 같이 둘러앉아 점심을 먹었다.
다른 소년공들도 한둘씩 도시락을 꺼내놓고 도시락을 가져오지 못한 친구들과 함께 먹기 시작했다. 김치와 짜게 졸인 어묵이 반찬의 전부였지만 그의 어머니가 싸준 도시락은 인기가 좋았다.
그렇지만 혼자 먹기에도 모자란 도시락을 나눠 먹고 나면 누구의 배도 차지 않았다. 공장 울타리 너머에 있는 작은 산에 핀 탐스러운 진달래를 보며 그와 친구들은 침을 삼켰다. 도시락을 싸오지 못한 소년공 대부분은 진달래꽃으로 봄날의 허기를 달래본 추억이 있는 시골 출신이었다. 와, 저 참꽃 맛있겠다. 그러나 그들은 그 진달래 꽃잎 하나 따먹어보지 못했다.
공장의 철문은 늘 굳게 닫혀 있었다. 관리자가 아닌 공원들은 점심시간에도 공장 밖으로 나가지 못했다. 공장은 공원들에게 일터이자 감옥이었다. 비록 지금보다 더 가난하고 배고팠지만 마음껏 뒷산을 누비면서 진달래 꽃을 따먹던 고향 안동의 도촌이 그리웠다. 꽁보리밥도 모자라 감자와 조밥, 곁떡으로 떼었어도 그 시절에는 자유가 있었다.
그는 손목이 잘릴 위험이 없고 기술을 익히면 일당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산소 용접을 배워보려고 애썼다. 열심히 용접공을 쫓아다니며 조수 노릇을 했다. 하지만 그에게 기술을 배울 기회는 돌아오지 않았다. 그는 다시 자신의 손목을 노리는 샤링기 앞에서 페달을 밟고 함석판에 온몸을 긁히고 찢겨가며 함석 가위를 탔다.
그런데도 공장을 옮기지 못한 것은 새로운 공장에는 새로운 매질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었다. 신고식을 치르며 낯선 매를 맞는 것보다는 익숙해진 곳에서 익숙한 매를 맞는 것이 나았다. 그가 무사히 아주 냉동의 철문을 나설 수 있었던 것은 그 회사가 문을 닫았기 때문이었다.
그렇지 않았다면 잘려간 손가락이 한 자루가 넘는다고 수군거리던 그 공장에서 그가 두 손목과 열 손가락이 완전한 채로 빠져나올 수 있었을까? 이재명의 몸에는 지금도 아주 냉동에서 함석판에 베이고 찔린 흉터가 100개도 더 남아있다. 하지만 14살 소년공의 몸에 새겨진 100개가 넘는 흉터가 기억하는 것은 100번도 넘게 당한 폭력의 상흔만이 아니다.
어머니가 싸준 양은 도시락을 더 가난한 친구들과 나누어 먹으며 함께 허기를 견뎠던 14살 소년공의 시간을 그 흉터는 기억하고 있다. 도시락을 싸오지 못하는 친구들을 위해 100번도 넘게 도시락 한 개를 더 싸주었던 어머니의 마음과 그 도시락을 함께 먹었던 14살 소년공들의 점심시간 또한 그 흉터는 기억하고 있다.